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리턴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키마이라라는 회사에서 여러가지 제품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은 자 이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뭘까요? 정말 이쁘죠? 겉에 이렇게 보급상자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자 이제 안을 열어보시면 자 요렇게 뭔가가 나오는데요. 네, 트리거입니다. 트리거. 자, 트리거를 이제 이렇게 빼시면은 자 이렇게 보이는데, 자 이게 진짜 좋은 게 일단 거치대가 있어요. 거치대가 거치대가 이 거치대가 있어서 자 거치대가 없을 때 이렇게 넣어버리면 예, 지저분하죠. 지저분하고 약간 이렇게 넣고 다녔을 때 약간 흔들려서 제품에 손상이 갈 수도 있는데, 예, 제품에 이렇게 손상이 갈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이 거치대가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트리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디자인도 다른 트리거에 비해서 디자인이 정말 좋아요. 다른 트리거들 보면 디자인이 좀 많이 평범하거든요. 요건 이제 디자인을 이렇게 잘 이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걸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예, 폰 깨졌습니다. 예, 양해 부탁해요. 어떻게 끼우냐면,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끼우면 안 되고요. 이쪽으로 끼워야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앞면 이게 터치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는데, 일단 키 배치를 뭐 키를 넣든지 뭐 점프 키를 넣든지 그거는 본인 선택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흔들면 빠지죠? 왜 빠지냐? 휴대폰이 얇, 좀, 좀 얇기 때문이죠. 그럼 이거 빠지는데 어떻게 하냐? 자, 이것도 진짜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나 이런 기능인 줄 몰랐어. 꼽아. 꼽고요. 자, 이 뒤를 이렇게 딱 돌아보시면은 여기 있어요. 자, 요렇게 생겼는데, 아, 요렇게 생겼는데, 자, 이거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거? 여기를 자꾸 이렇게 내리잖아요? 내리면요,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돼요. 그러니까 휴대폰, 휴대폰이 얇아도, 엄청 얇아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자, 자, 이게 원리가 이제 자, 이걸 내리면 네, 이렇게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이제 자, 이제 배그에 접속을 했고요. 자, 이제 한번 트리거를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일단은 자, 저는 이미 키 배치가 이렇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위에다가 네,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제 이거를 한번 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우스 같이 되게 부드러워요. 마우스 터치하는 것 같이. 그리고 터치가 빠르게 먹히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광클을 해볼까요? 잘 되죠? 잘 먹죠? 아, 제가 오른손잡이라서 왼손을 잘 못 써요. 자, 왼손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데, 저 일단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손으로 할게요. 오른손으로 하면은 이제 자, 터치가 광클도 정말 잘 먹습니다.
Scored for the first time! Cover me! No mercy! Reloading! Target down!
Enemy down! Clear! Dead! Cover me! No mercy! Target down! Reloading! Enemy down! Cover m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ice shot! Reloading! Dead! Cover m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Reloading! Target down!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Cover me! Expired! Expired! Clear! Enemy down! Cover me! Expired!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Target down! No more killing spree for the
Nails done.